네, 안녕하세요. 청운학원에서 이제 도덕을 담당한 김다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도덕 문제는요, 총 20문제가 출제가 됐는데요. 몇 가지 문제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문제가 어렵지 않고 쉽게 출제가 됐어요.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이제 지금부터 문제를 저랑 풀도록 할게요. 먼저 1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읽고 봐야겠네요. 1번 밑줄 친 내용이 설명하는 것은 보기 제가 읽어볼게요. 다음은 아침에 늦잠 때문에 학교에 자주 늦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그라미는 자신의 모습에 실망을 하고, 자, 여기 잘 보세요. 밑줄을 잘 봐야 되겠죠. 자신의 행동이나 말에 대하여, 자, 거기에다가 줄 쳐보세요. 돌이켜 생각을 했습니다. 자, 돌이켜 생각을 했대요. 반성을 한 거죠. 앞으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학교에 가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1, 2, 3, 4번 선지에서 가장 알맞은 것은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3번이 되겠죠. 1번의 공손은 이제 막 겸손, 예의 발음이잖아요. 아니고요. 자, 2번의 애향은요. 이거는 고향을 그리는 마음, 고향을 아끼는 마음, 이거를 우리가 애향, 애향심이라고 해요. 다음에 4번의 인류애는 인류 전체에 대한 사랑, 이걸 인류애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1번에 3번이었고요. 이제 2번 한번 볼게요. 아, 3번이었고요. 자, 2번의 문제를 보면은 다음 내용에 설명하는 것은, 자, 보기 읽어볼게요. 자, 속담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이렇게 백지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의미가 힘을 모으고 마음을 하나로 모으면 좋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서 자, 가장 적절한 것은, 네, 백지장 몰라도 그 밑에 있는 해설을 보면 알기가 쉬웠죠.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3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3번에 보시면 이제 근면 성실에 관한 내용이에요. 근면 성실한 사람이 되기 위한 실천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몇 번으로 보이세요? 네, 정답은 3번에 4번입니다. 나머지 선지를 보면은요, 1번에 자, 포기한다. 2번에 소홀히 한다. 3번에 일을 항상 미룬다. 이렇게 하면은 안 되겠죠. 다음에 그래서 3번에 4번이었고요. 네, 이제 4번 볼게요. 자, 4번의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번에 보면은 참된 아름다움을 실천한 행동은 정답은 몇 번입니까? 네, 3번이죠. 3번, 몸이 불편한 사람을 위해 봉사한다가 맞죠? 자, 나머지 선지 보면 따돌린다, 무시한다, 친구를 놀린다 이렇게 하면은 안 되겠죠? 네, 그 다음에 4번에 3번이었고요. 다음에 5번 볼게요. 자, 5번 보시면 다음 내용이 설명하는 것은 보기가 주어져 있어요. 보기를 보면은 이웃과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이웃이 나왔어요. 높은 층에서 아래로 물건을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밤늦은 시간에 악기를 시끄럽게 연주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1번이죠. 이웃 간의 예절이 되겠죠. 나머지 도서관, 쓰레기 분리수거, 4번 이웃과의 게임 이런 거는 해당이 안 되겠죠. 자, 다음에.